분들하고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집사님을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맨발의 천사 그 최춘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여러분은 설교를 통해서 혹은 책이나 영상을 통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최춘선 할아버지는 일본 와세다 대학을 나오고 5개 국어에 능통하신 그런 분입니다. 김구 선생님과 함께 상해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을 하셨고 그 70년대에 자가용 5대를 소유했고 김포 땅에 거운다 이 할아버지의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남부럽지 않은 재력과 학력 그리고 바른 정신을 가지고 독립운동을 하셨던 목사님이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아들 최바울 목사는 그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님이 독립유공자였기 때문에 도장만 찍으면 연금이 나오고 대학까지 학비를 면제받을 수 있었는데 신청을 안 하셨어요. 남과 북이 아직 분단된 상태이므로 완전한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보상을 받기 위해 독립운동을 한 게 아니라는 것이 바로 그 이유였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 이 최춘선 할아버지, 이 목사님으로 하여금 맨발의 천사로 살게 했을까? 그 많은 재력과 정말 지식이 있었음에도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게 했을까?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유다가 망하고 전 세계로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매 절기마다 예루살렘으로 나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는 이들 속에는 유대인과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0절의 기록에 보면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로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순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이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회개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된 이들이 로마로 돌아가서 세운 교회가 로마 교회입니다. 근데 AD 49년에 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이 유대인들이 로마에서 다 쫓겨나는 일이 발생해요.
그 로마의 역사가 수에토니우스의 글에 의하면 이 로마에 있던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 크리스토스 때문에 분쟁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라우디오 황제가 칙령을 내려서 유대에서 모든, 아니 로마에서 모든 유대인들은 다 그냥 쫓아내라 라고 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도행전 18장 2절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들이 고린도에 오게 된 이유가 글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다 쫓아냈기에 로마를 나올 수밖에 없었기에 고린도에 와서 살게 되었다라고 사도행전 18장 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크리스토스 때문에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이야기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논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그 주장에 대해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예수를 믿지 않는 그 유대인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도할 때마다 핍박을 받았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성령을 받고 돌아온 사람들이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전하게 되니 이 예수를 믿지 않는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이 다투게 되고 결국은 그 다툼 때문에 로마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입장에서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팍스 로마라고 해서 로마의 평화를 막 주장하고 있는데, 막 추구하고 있는데 이들이 막 분쟁을 일으키고 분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 싫은 거죠. 그래서 뭐 다 나가라 해서 유대인들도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다 나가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글라우디오 황제가 죽고 네로가 다시 황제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글라우디오 황제의 그 칙령은 사문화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흩어졌던 이 유대인들이 다시금 로마로 돌아오게 되죠. 로마서 16장에서 바울이 로마의 교인들에게 인사를 할 때 고린도에서 함께 생활했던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 인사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흩어졌던 유대인들, 또 유대계 그리스도인들도 다시 로마로 돌아갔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쫓겨나면서 이 로마 교회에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그러니까 헬라계, 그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쫓겨났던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딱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숫자는 적었지만 이들은 다 성경 교사들이에요.
왜냐면 이때 당시에 정경이라고 하면 신약 성경이 아직 정경화되어 있지 않았기에 성경이라고 하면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방인들에게 구약 성경은 너무나 어려운 이야기예요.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예요. 근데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어릴 때부터 그 말씀을 들어왔어요. 성년이 되면 이미 그 말씀을 강론할 수 있을 만큼 실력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하고는 성경적인 이야기로는 뭐 이렇게 잽이 안 되죠. 그러니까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집 나갔다 와보니까 집안꼴이 이게 뭐냐? 어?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주일 성수를 해야 되고 십일조 생활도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새벽 예배도 드려야 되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래, 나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렇게 이야기 않죠. 그래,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율법을 잘 모른다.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을 모르고 이방신들을 섬기며 그렇게 음란하게 살아왔다. 그래, 그런데 니들 그렇게 잘났으면 왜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지금 너희들 전 세계로 다 뿔뿔이 흩어놨겠냐? 니들이 그렇게 율법을 잘한다고 하면서 왜 메시아로 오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니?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사실을 사실로 이야기하면요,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니까 키 큰 사람한테 너 왜 이렇게 키 작냐? 라고 이야기하면 이 사람 기분 하나도 안 나빠요. 나 키 크니까. 근데 키 작은 사람한테 너 왜 이렇게 작냐? 라고 하면 기분 엄청 나빠요. 나 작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이야기합니다. 아, 나 성격 너무 나쁜 것 같아. 나 성격 너무 막 그래. 그런데 옆에서 그래요. 아, 맞아. 너 성격 정말 나쁜 것 같아. <laughs> 그러면 바로 이야기하죠. 그래, 너는 성격 잘났냐? <laughs> 라고 한판 싸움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사실을 사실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사실을 조금 포장해서 둘러서 이야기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사실을 사실로 얘기해버린 거예요. 메시아로 온 예수를 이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잖아요. 율법을 그렇게 잘하는 너희들, 그런 너희들은 왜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냐라고 이야기해 보니까 완전 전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로마 교회는 49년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이미 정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상하니까 서로 정죄하고 미워하면서 유대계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패를 갈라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예배를 드려도 이 마음이 공고함이 계속 있는 거예요. 겉모습은 화려한데 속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초대교회 대표적인 교회 중에 하나가 로마 교회입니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칭찬받은 교회가 로마 교회입니다. 하지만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고 다투니까 흔히 이야기하는 그 쇼윈도 교회가 된 거예요. 겉모습은 화려한데 겉모습은 너무 사이가 좋아 보이고 정말 뭔가 막 다 되는 것 같은데 그 속에서는 지지고 볶고 싸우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는 비단 로마 교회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그 지난 목요일에 베트남 하노이에서 그 미국과 북한 그 두 정상이 만나서 2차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서로의 차이만을 그냥 바라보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다르구나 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70년을 서로 헤어져 살아왔는데 어느 한순간 서로의 정말 신뢰가 생기고 믿음이 간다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죠. 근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내 나라의 문제를 지금 다른 사람들이 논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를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안에서 지지고 볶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내 목숨이 달렸는데 저 사람들이 내 목숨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정말 하나 돼서 기도하지 못하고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가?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9월부터 새가족이 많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교회의 배려로 또 목사님 허락하에 그 지난 18일부터 새가족 컨퍼런스를 월요일마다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제 그 3주에 걸친 과정을 마치게 되어지는데요. 그 월요일 날 5시간씩 교육을 듣고 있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가서 이렇게 앉아 있다 보니까 한 가지 제 마음속에 자꾸 이렇게 이런 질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라는 어떤 질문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분명 찾아올 터인데 이제 이 단지가 입주되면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올 터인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라는 그 질문이 이 속에서 계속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연말 전도회가 조정이 되면서 참 많이 어수선했죠. 당연히 낯선 사람들과 만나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자리 딱 왔는데 내가 매일 앉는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앉아 있어 봐요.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우리 이성정 원사님 맨 뒤에 앉아 계신데 찬양 예배는 늘 저 자리예요. <laughs> 근데 내가 조금 늦게 왔는데 딴 사람이 그 자리에 딱 앉아 있어요. 그러면 왠지 모르게 내 마음이 불편해요. 어디 가서 앉아야 될지 모르겠고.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새 가족이 교회에 와서 정착하지 못하고 떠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예배 자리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늘 앉던 자리를 새 가족이 와서 앉았어요. 근데 기존에 그 자리에 앉던 사람이 와서 불편해하면 이 사람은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 교회에는 내가 앉을 자리가 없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러고 떠나가는 거죠. 다른 교회에서 조금 불편한 일들이 있어서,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 우리 교회로 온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딱 왔는데 내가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데 옆으로 좀 가세요, <laughs> 옆으로 좀 가세요. 그러면서 그러면 아, 여기에서도 내 마음에 어떤 내 마음을 받아주는 일이 없구나. 그러면서 정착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유대계 그리스도인들과 헬라계 그리스도인들이 다투고 싸웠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새로운 질서 가운데, 기존의 질서 가운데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때 당연히 불편함이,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파트에 어른들만 모여 살면 층간소음으로 싸울 일 없죠. 간혹 가다가 이제 밤에 마늘 빻는 할머니들 빼고는요. 밤에 마늘 빻으면 안 돼요. <laughs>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층간소음이 일어나는 대부분의 이유는 애들이 뛰어다니니까 그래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 가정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죠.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데 지금 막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죠. 마찬가지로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부흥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고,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면 다툼이 생길 수밖에, 불편한 모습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기독교 교리의 집약서라고도 불리는 이 로마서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 로마서를 보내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로마서를 로마 교회한테 보내고 있는가? 내가 개척한 교회도 아닙니다. 내가 세운 교회도 아닙니다. 그러함에도 바울이 왜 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는가? 그 이유는 갈라져서 싸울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로 세움받기 위해서, 세움받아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바울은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1장 우리 16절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16절 17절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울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복음, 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야기하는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는 이야기가 복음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시체였다는 거예요. 죽은 시체가 무슨 말을 알아들을 수 있으며 죽은 시체가 어떻게 자기 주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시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완전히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감히 쳐다볼 수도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여기서 내가 한 일이 있나요? 없습니다. 죽은 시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에요. 그뿐인가요? 요한복음 1장 10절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빛이 왔는데 세상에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나를 살리실 분이 오셨는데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아 죽였다는 거예요. 이분이 나의 생명을 살릴 사람인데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죽였다는 거예요. 유대인들만 그렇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나요?
그렇게 하나님과 원수된 나를 다시 살리신 이야기가 바로 복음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그 사랑의 이야기 말입니다. 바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죠. 근데 하박국 선지자가 그 요시야 말기에 요시야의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서 막 하나님께 나아가던 나라가 요시야가 죽고 나서 완전 정반대로 막 타락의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두 가지 질문을 하죠. 첫 번째 질문이, 하나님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고백한 지가 얼마 전인데, 아니 이렇게 세상에 악인이 가득한 이 모습이 말이 되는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다. 그래서 내가 갈대아 사람을 들어서 너희들을 다 멸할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하죠. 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모든 죄를 쓸어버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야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잘못을 채찍으로라도 때려서 돌아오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는 내 민족, 내 조국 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지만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의 정말 성령의 풀무불 가운데 우리를 집어넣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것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른 게 믿음이 아니라 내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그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내 눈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죠. 내 눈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계 헬라계 서로 잘났다고 내가 주인 되겠다고 싸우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구원받을 자격이 1.1111%도 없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로마서 1장에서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신랄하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막 기세가 등등해, 유대인들이 기세가 등등했어요. 그러면 그렇지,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인데. 2장에 가자 너희 유대인들이 얼마나 큰 죄인인데 하면서 쫙 이야기하죠. 3장에서 너희 모두는 다 죄인이야. 구원받을 자격 1%도 없는, 0.00001%도 없는 그런 죄인이야. 그런 자격 없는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값없이 의롭다 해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했더니 그런 주인의 뜻도 모르고 왜 싸우고 있냐, 왜 뭐가 그렇게 잘났다라고 서로 싸우고 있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생각하죠. 하나님, 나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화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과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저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 인격 아시잖아요. 내 성격 아시잖아요. 아, 저는 못해요. 용서 못해요. 화해 못해요. 사랑 못해요. 라고 이야기하죠. 내가 얼마나 고집이 센 사람인데. 근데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로마서 7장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내 육신의 법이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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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그렇게 살지 못하게 하고 있다 라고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내 성격이 도저히 용납이 안 돼요. 나는 인격이 안 돼서 안 돼요. 나는 아직 그만큼 내 수준이 이만큼 안 돼요. 그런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무엇을 믿고 있는 것입니까? 내 인격이 안 돼서, 때로는 내가 열심을 못해서, 아니면 내 성격이 막 너무 욱해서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는 거예요? 내 성격을 믿는 거 아니에요? 내 인격을 믿고 내 경험을 믿는 거 아닌가요?
맞잖아요. 근데 믿음은 나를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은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거예요. 나는 이해할 수 없어요. 내 성격 도저히 내가 용납이 안 된다는 걸 알고, 내 성격상 저 사람을 내가 용서하라고요? 화해하라고요? 받아들이라고요? 어우, 도저히 이건 용납 못해요. 할 수 없는 일인데요. 그런 나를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화목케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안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주인의 뜻을 믿는 거, 그 하나님의 뜻을 믿고 순종하는 거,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장인어른이 계셔갖고 이런 말하기 참 그런데, 부부싸움을 하다 보면 제 안에 두 마음이 있어요. 막 싸웠어요. 근데 싸우고 나서 집에 있기도 뭐가 꿀꿀하고 하니까 바람이나 쐬러 가야지 하고 바람 쐬러 딱 나가면 제 마음속에 두 마음이 올라옵니다. 하나는 야, 너가 먼저 화해를 해야지. 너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지. 왜 그러냐? 어? 쪼잔하게 그러면 안 되지. 근데 한쪽에서는 안 돼, 안 돼, 그럴 수 없지. 그럼 마음이 쭉 올라와요. 그러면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둘이 서로 막 지지고 볶고 싸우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겠는가? 아니죠. 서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럼 내 속에서 두 마음이 올라오는데 어떤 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미안하고 잘못했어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내 성격상, 내 자존심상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겠는 거예요. 내가 만약 잘못했어 하면 저 사람이 나를 막 무시할 것 같고, 막 나를 잡아먹을 것 같고, 막 내가 평생 정말 눌려 살 것 같고, 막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너무 크게 웃으니까 더 민망해지네 이게 또. <laughs> 근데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막 올라오는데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에 순종하는 거, 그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사랑해, 내가 먼저 미안해, 내가 먼저 잘못했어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믿음대로 순종했더니 막 서로 막 사랑을 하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거는 일주일 동안 서로 막 얼굴도 안 보고 살 것 같았는데 그날 밤에 한 이불 속에서 자더라는 거예요. 믿음대로 순종하니까 하늘의 평안이, 안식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믿음은 나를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최춘선 할아버지 그 목사님이 살아생전 인터뷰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세상에서 부러운 사람, 무서운 사람, 미운 사람, 보기 싫은 사람이 없습니다. 미운 사람이 없고 부러운 사람이 없고 보기 싫은 사람이 없는 사람, 이 사람이 평화의 사람이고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이 아닐까요? 어떻게 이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진짜 죄인 중에 괴수인데 하나님의 자비가 한이 없어서 오늘 또 그런 나를 붙들어 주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날마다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 고백이, 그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결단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것처럼 그 주님의 순종을 본받아 우리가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